여러분, 2019년 7월을 기억하시나요? 일본의 수출 규제로 한국 산업계가 충격에 빠졌던 그때. 반도체 소재 3종이 직접 타격을 받았지만 우리가 진짜로 깨달은 건 따로 있었죠. 공급망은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2022년 10월 효성이 터트립니다. 인장강도 6.4기가파스칼급 초고강도 탄소섬유 개발 성공. 일본과 미국에 이어 세계 세 번째. 한국은 절대 못 만든다던 일본의 40년 공식이 무너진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 이건 정말 국산화 성공 스토리로 끝날까요? 아니면 일본이 더 떨게 될 다음 단계가 이제부터 시작일까요? 오늘은 14년간의 집요한 도전, 그리고 게임의 룰을 바꾼 탄소섬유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에서 탄소섬유 본 적 있으시죠? 낚싯대, 골프채, 자전거 프레임. 가볍고 튼튼해서 스포츠 용품에 많이 쓰입니다. 그런데 같은 탄소섬유라도 등급이 갈립니다. T300, T700, 그리고 T1000. T300급은 주로 스포츠 레저용입니다. 골프채, 테니스 라켓 같은 제품들이죠. 가벼움이 중요하지만 강도는 상대적으로 낮아요. T700급까지는 수소차 탱크, 전선 심재, 건축 보강재에 쓰입니다. 강도가 한 단계 올라가서 압력을 견디는 용도죠. 그런데 T1000급부터는 완전히 다른 세계입니다. 우주 발사체, 인공위성, 최신 항공기 동체. 레벨이 확 바뀝니다. 왜냐고요? 철보다 14배 강한 강도, 하지만 무게는 5분의 1. 이 조합이 필요한 곳은 딱 하나예요. 실패가 곧 재앙인 산업입니다. 보잉 787 드림라이너 동체의 50%가 탄소섬유 복합재입니다. 누리호 위성보호 덮개에도 탄소 복합재가 쓰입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였습니다. 미사일, 로켓, 수소차, 탱크. 이 모든 것의 공통점은 하나죠. 가벼워야 하고 동시에 한 번이라도 실패하면 사고입니다. 그럼 왜 한국은 2022년까지 못 만들었을까요? 장비를 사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일본 토레이, 1971년 세계 최초로 탄소섬유 상업화에 성공한 뒤 50년 가까이 이 시장을 장악해왔습니다. 토레이가 처음 만든 건 T300급이었어요. 당시엔 이것만으로도 혁명이었죠. 그 후 토레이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1980년대 T700 개발, 1990년대 T800 개발, 2000년대 T1000 개발. 매 10년마다 한 단계씩 올라갔어요. 경쟁자들이 T700을 따라잡을 때쯤 토레이는 이미 T1000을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2014년 토레이는 보잉과 1조 엔 규모 계약을 체결합니다.
787 드림라이너용 탄소섬유를 10년간 단독 공급하기로 했죠. 당시 토레이의 세계 시장 점유율은 32%였는데 이 계약으로 50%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보셨습니까? 토레이 아니면 불가였던 겁니다. 더 무서운 건 항공 인증입니다. 보잉이 새 소재를 승인하려면 최소 5년에서 10년이 걸려요. 수만 번의 테스트를 거쳐야 하죠. 내구성, 피로도, 열저항, 충격저항. 모든 걸 검증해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인증받은 소재는 웬만해선 바꾸지 않습니다. 바꾸려면 또다시 5년에서 10년이 걸리니까요. 이게 진짜 진입장벽이에요. 기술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시간과 신뢰가 쌓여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2019년 7월 일본의 수출 규제가 터집니다. 직접 타격은 반도체 소재 3종이었지만 한국이 깨달은 건 따로 있었죠. 공급망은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 탄소섬유는 MTCR, 즉 미사일 기술 통제 체제 같은 수출 통제에 걸릴 수 있었어요. 미사일 동체를 가볍게 만들 수 있거든요. 가벼워지면 사거리가 늘어나죠. 그래서 고강도 탄소섬유는 전략 물자로 분류됩니다. 용도 심사, 정치 상황, 납기 조건. 돈 주고 살 수 있다가 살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른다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2019년 수출 규제 이후 한국 정부는 100대 핵심 전략 기술을 선정했어요. 그 안에 탄소섬유도 포함됐죠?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사고 싶어도 못 살 수 있는 구조를 깨야 한다. 그래서 한국 정부와 기업들이 내린 결론은 하나였죠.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 한다. 효성은 사실 2008년부터 이미 뛰어들었어요. 2011년 T700급 개발 성공, 2013년 전주공장 상용 생산 시작. 연 2000톤 규모였죠. 2020년 1월 2차 라인 가동으로 연 4000톤, 1,500억 원을 투자했어요. 2023년 3차 증설로 연 9,000톤 목표, 2천억 원을 추가 투자했죠. 2028년 최종 목표는 연간 24,000톤 총 1조 원 투자 계획입니다. 숫자만 보면 공장 늘리기 같지만 이건 단순한 물리적 증설이 아닙니다. 매 단계마다 공정 감각을 축적하는 싸움이거든요. 효성이 왜 이렇게 단계적으로 증설했을까요? 한 번에 크게 짓지 않고. 이유는 명확합니다. 탄소섬유는 실패를 관리하는 산업이기 때문이에요. 작은 규모로 시작해서 불량률을 낮추고 그 노하우를 다음 라인에 적용하는 겁니다. 탄소섬유를 만드는 과정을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첫 번째, 중합. PAN 원료를 만드는 단계예요. 온도, 압력, 촉매 농도. 이 세 가지가 0.2%만 달라져도 결과가 바뀝니다.
두 번째, 방사, PAN 용액을 가느다란 실로 뽑아내는 과정이죠. 노즐 크기, 압도, 용액 농도. 이것도 미세하게 제어해야 해요. 세 번째, 안정화. 200도에서 300도 사이에서 산소와 반응시켜요. 이 과정에서 PAN 분자가 사다리 구조로 바뀝니다. 너무 빠르면 섬유가 끊어지고 너무 느리면 생산성이 떨어지죠. 네 번째, 탄소화. 1000도 이상의 고온에서 탄소 이외의 원소를 날려버립니다. 이 과정에서 탄소 순도가 92% 이상으로 올라가요. 다섯 번째, 표면 처리. 탄소섬유 표면에 산소를 붙여서 수지와의 접착력을 높입니다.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복합재로 만들 때 섬유와 수지가 잘 안 붙어요. 결함이 생기면 그 배치 전체가 폐기죠. 같은 장비 줘도 못 만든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장비 매뉴얼보다 무서운 건 누적된 공정 감각과 데이터예요. 토레이는 50년 동안 이 데이터를 쌓아왔습니다. 어떤 온도에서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어떤 속도에서 불량률이 올라가는지. 이 모든 게 노하우로 축적돼 있어요. 효성의 초기 불량률은 30%였다고 합니다. 배치 10개 중 3개가 폐기됐다는 거예요. 원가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죠? 하지만 10년 동안 개선해서 불량률을 5% 이하로 낮췄습니다. 이게 바로 축적의 힘이에요. 효성은 2017년부터 산업통상자원부가 투자하는 정부 과제에 참여합니다. 방산 분야에서 쓸 고강도 탄소섬유를 개발하는 게 목표였죠. 5년간의 연구, 효성은 여기에 연구 인력 50명을 투입했습니다. 박사급 연구원만 15명이었죠. 배치 편차를 줄이는 데 집중했어요. 같은 공정으로 100번 만들어도 같은 강도가 나와야 한다. 이게 신뢰성의 정의죠. 그리고 2022년 10월 12일 인장 강도 6.4기가파스칼급, 탄성률 295기가파스칼, T1000급 초고강도 탄소섬유 개발 성공. 조현준 효성그룹 회장의 발표가 나갔습니다. 이번 개발로 우리나라도 일본과 미국에 이어 초고강도 탄소섬유 생산이 가능한 탄소 소재 선진국에 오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다. 14년 만입니다. 2008년부터 2022년까지 효성이 집요하게 버틴 시간이죠. 그럼 이제 시장이 열렸을까요? 2021년 4월 효성첨단소재는 한화솔루션과 6년간 1,600억 원 규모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합니다. 수소차용 연료탱크 보강에 쓰일 고강도 탄소섬유를 2027년까지 공급하기로 한 거죠. 수소차 탱크는 700바의 압력을 견뎌야 해요. 700바가 얼마나 높은 압력인지 아십니까? 대기압의 700배예요.
일반 타이어 압력이 2에서 3바인 걸 생각하면 어마어마한 압력이죠. 이 압력을 견디려면 탱크를 탄소섬유로 여러 겹 감싸야 합니다. 2020년 현대차 넥쏘 수소 전기차의 핵심 부품인 수소탱크는 탄소섬유로 감싸서 강도를 높입니다. 효성첨단 소재는 현대차로부터 자동차용 탄소섬유 T700의 안전성을 인증받았고 실차 테스트를 거쳐 본 계약을 맺을 것으로 업계는 전망했습니다. 과거엔 토레이의 한국법인인 도레이 첨단 소재가 일진복합소재를 통해 전량 납품했죠. 그런데 효성이 등장하면서 상황이 바뀝니다. 한국 기업들에게 선택권이 생긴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효성의 세계 시장 점유율은 2023년 기준 8위입니다. 아직 중위권이죠. 하지만 CNG 고압용기 시장에서는 세계 1위예요. CNG는 압축 천연가스입니다. 천연가스를 200에서 250바로 압축해서 차량 연료로 쓰는 거죠. 버스, 트럭 같은 대형차에 많이 쓰입니다. 효성은 이 시장에서 세계 점유율 30%를 차지해요. 왜 이렇게 높을까요? 집중 공략했기 때문입니다. 항공부주처럼 인증 장벽이 높은 시장보다 고압용기처럼 상대적으로 진입이 쉬운 시장에서 먼저 레퍼런스를 쌓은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개발 성공했으니 이제 토레이를 따라잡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토레이의 벽은 여전히 높습니다. 일본 토레이, 1971년 세계 최초 상업화 이후 50년. 이건 단순한 기술 격차가 아닙니다. 신뢰의 축적이에요. 보잉 787, 에어버스 A350. 이런 항공기 제조사들이 탄소섬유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뭘까요? 100번 만들어도 같은 강도를 보장하는가입니다. 항공기는 한 번 결함이 생기면 수백 명의 목숨이 달린 문제죠. 그래서 인증 과정이 극도로 까다롭습니다. 짧으면 2년에서 3년, 길면 5년 이상 걸려요. 보잉의 소재 인증 과정을 한번 볼까요? 첫 번째, 기초 물성 테스트. 인장 강도, 압축 강도, 굽힘 강도. 수천 개의 샘플로 테스트합니다. 두 번째, 환경 테스트. 영하 50도에서 영상 100도까지, 습도 0%에서 100%까지. 모든 환경에서 성능이 유지되는지 확인해요. 세 번째, 피로 테스트. 같은 하중을 수만 번 반복해서 가합니다. 항공기는 이착륙을 수만 번 반복하니까요. 네 번째, 충격 테스트. 새가 부딪히거나 우박이 떨어지거나 이물질이 날아오는 상황을 시뮬레이션합니다. 다섯 번째, 화재 테스트. 불에 탔을 때 유독가스가 나오는지 확인해요. 이 모든 과정을 통과해야 비로소 인증을 받습니다.
토레이는 이 인증을 수십 년 동안 쌓아왔습니다. 보잉, 에어버스, 록히드 마틴. 이런 기업들과의 장기 공급 계약, 레퍼런스가 쌓여 있죠. 토레이의 연간 생산량은 42,600톤 수준입니다. 2018년 기준이죠. 효성은 2028년에야 24,000톤이죠. 규모만 봐도 차이가 명확합니다. 더 중요한 건 제품 라인업이에요. 토레이는 T300부터 T1100까지 전 등급을 생산합니다. T1100은 T1000보다 한 단계 더 높은 등급이에요. 인장 강도가 7기가파스칼 이상입니다. 군사용 항공기, 우주왕복선 같은 최첨단 분야에 쓰이죠. 효성은 아직 T1000급까지만 개발했습니다. T1100은 아직이죠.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효성은 토레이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말하면 항공시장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50년 축적된 신뢰를 5년, 10년 만에 뒤집기는 어렵죠. 게다가 토레이는 이미 보잉, 에어버스와 10년 단위 계약을 맺어놨어요. 보잉 787은 2004년 개발 시작해서 2011년 첫 상용 비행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토레이 탄소섬유를 쓰고 있어요. 보잉 입장에선 바꿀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이미 검증됐고 공급도 안정적이고 가격도 협상이 끝났으니까요. 새로운 공급자로 바꾸려면 또다시 5년에서 10년의 인증 과정을 거쳐야 해요. 그 사이에 생산 차질이 생길 수도 있고요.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럼 효성은 진 건가요? 아닙니다. 협상 구도가 바뀐 겁니다. 과거엔 어땠을까요? 토레이 조건이 싫으면 다른 데 가세요. 공급자가 일방적으로 조건을 제시할 수 있었죠. 가격, 납기, 최소 주문량. 모든 걸 토레이가 정했어요. 특히 T1000급 같은 고급 제품은 어려웠습니다. 주문하려면 최소 1년 전에 예약해야 했어요. 급하게 필요해도 줄 서서 기다려야 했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효성이라는 대안이 생겼어요. 한국 기업들이 협상할 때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된 겁니다. 토레이 조건이 부담스러우면 효성과도 이야기해 볼게요. 이게 바로 교섭력의 변화예요. 실제로 어떤 변화가 생겼을까요? 2021년 이전 한국 기업들이 토레이의 탄소섬유를 주문하면 납기가 최소 6개월이었습니다. 급한 주문은 받아주지도 않았어요. 가격도 협상 여지가 거의 없었죠. 제시된 가격 그대로 사야 했습니다.
하지만 효성이 T1000급 개발에 성공한 2022년 이후 상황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한국 기업들이 토레이에 주문할 때 효성 견적서를 같이 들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토레이도 가격을 조정하기 시작했죠. 납기도 좀 더 유연해졌고요. 시장 점유율보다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다른 선택지가 있다는 사실 자체입니다. 독점 시장에서는 공급자가 왕이에요. 가격, 납기, 조건을 일방적으로 정할 수 있죠. 하지만 경쟁자가 등장하면 협상 테이블이 수평으로 바뀝니다. 효성이 T1000급을 개발한 건 2022년 10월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우주 발사체나 항공기에 쓰이려면 인증 과정을 거쳐야 하죠. 이 과정이 짧으면 2년에서 3년, 길면 5년 이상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개발 성공과 실제 적용 사이에는 시간차가 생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게임의 룰이 달라졌다는 사실 자체예요. 효성의 전략도 명확합니다. 틈새 시장에서 먼저 레퍼런스를 쌓고 점진적으로 확장한다. CNG 고압용기 시장 세계 1위, 수소연료 탱크 시장 공급 계약. 이런 레퍼런스를 쌓아가며 점진적으로 우주 항공시장으로 확장하는 겁니다. 토레이를 정면 승부로 이기려는 게 아니라 다른 길을 만드는 거죠. 효성의 다음 타깃은 풍력 발전입니다. 풍력 터빈 날개는 길이가 50m에서 100m예요. 이걸 가볍고 강하게 만들려면 탄소섬유가 필수죠. 글로벌 풍력 시장은 2025년 기준 연간 100기가와트 이상 설치됩니다. 탄소섬유 수요로 치면 연간 10만 톤 이상이에요. 효성은 여기서 점유율 10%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한국에는 강점이 있습니다. 배터리, 반도체, 디스플레이 같은 첨단 산업의 경험. 탄소섬유도 결국 공정제어 싸움입니다. 한국 기업들이 반도체에서 쌓은 미세 공정제어 노하우가 여기서도 통할 수 있거든요. 삼성전자가 7나노미터, 5나노미터 반도체를 만들 때 온도를 0.01도 단위로 제어합니다. 이 노하우를 탄소섬유 공정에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불량률을 더 낮출 수 있어요. 실제로 효성은 삼성전자, LG화학 출신 공정 엔지니어들을 영입했습니다. 반도체, 배터리에서 쌓은 공정 제어 노하우를 탄소섬유에 적용하는 거죠. 균형 잡힌 시각 하나 들어갈까요? 물론 토레이의 벽은 여전히 높습니다. 특히 항공인증, 장기 공급, 레퍼런스, 글로벌 네트워크. 이 부분에서 토레이는 압도적이죠. 하지만 선택지가 생겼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주가 열립니다.
2025년 11월 27일 새벽 1시 13분. 전남 고흥 나로우주센터. 누리호가 굉음과 함께 우주를 향해 솟구쳤습니다. 13기 위성. 차세대 중형위성 3호와 큐브위성 12기. 총 탑재 중량 960kg. 목표 고도 600km. 발사 18분 만에 모든 위성 분리 성공. 발사 42분 만에 차세대 중형위성 3호가 남극 세종기지 지상국과 첫 교신에 성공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한국이 우주 운송을 반복할 수 있는가에 대한 검증이기 때문입니다. 누리호 1차, 2021년 10월, 위성보상체 궤도 진입 실패. 3단 엔진이 조기 종료됐어요. 목표 고도 700km에 46km 부족한 654km까지만 올라갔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누리호 2차, 2022년 6월, 성능검증 위성 궤도 진입 성공. 1차 실패 원인을 분석해서 산화제 탱크 헬륨압을 높였어요. 그 결과 성공했죠. 누리호 3차, 2023년 5월, 차세대 소형위성 2호 등 8기 발사 성공. 이때부터 실용위성을 싣기 시작했습니다. 누리호 4차 2025년 11월 13기 발사 성공. 발사 횟수가 늘어날수록 신뢰도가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우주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3번 성공은 운일 수 있어요. 하지만 4번 연속 성공은 실력이죠. 우주 발사체에 탄소 섬유가 적용되면 무게가 가벼워져 추진력이 상승하고 더 많은 탐사 장비나 승무원을 태울 수 있어 경제적이에요. 내구성과 열, 진동 저항성도 우수하죠. 누리호 payload fairing. 위성체를 보호하는 덮개의 탄소 복합재가 사용됩니다. 페어링은 발사 초기에 위성을 보호하다가 대기권을 벗어나면 분리돼요. 무게가 무거우면 연료를 더 많이 써야 하죠. 하지만 가벼우면 그만큼 연료를 아낄 수 있어요. 누리호 4차 발사에서 페어링 무게는 약 1.5톤이었습니다. 만약 이걸 알루미늄으로 만들었다면 3톤이 넘었을 거예요. 1.5톤을 아낀 셈이죠. 이 무게만큼 위성을 더 실을 수 있습니다. 우주, 방산, 수소, 이 세 시장의 공통점이 뭘까요? 신뢰가 가격을 이긴다는 겁니다. 값이 싸다고 사는 게 아니에요. 믿을 수 있느냐가 결정하는 시장이죠. 그래서 T급 개발이 중요한 겁니다. 한국이 이 시장에 문을 열었다는 의미니까요. 효성이 T1000급을 개발했다고 해서 당장 내년에 보잉 787에 쓰이는 건 아닙니다. 인증 과정이 남아있죠. 하지만 한국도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협상 구도를 바꿉니다.
효성이 T1000급 개발에 성공하면서 이제 고부가가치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티켓을 얻은 겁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국산화의 진짜 효과는 뭘까요? 값이 싸졌다. 아닙니다. 내가 언제 얼마나 어디에 쓸지를 내가 결정하는 힘. 이게 소재 주권의 의미예요. 그리고 효성이라는 옵션이 생기면서 한국 기업들이 협상할 때 카드가 생긴 거죠. 이게 월급, 연금, 일자리와 어떻게 연결될까요? 효성의 1조 원 투자. 전주 공장 고용은 현재 500명입니다. 2028년 증설이 완료되면으로 늘어날 전망이에요. 직접 고용만 그렇고 협력사 고용까지 합치면 3,000명 이상이죠. 관련 부품 소재 협력사 확대가 지역의 경제 활성화로 이어고 사람이 모이다 보면 더불어 산업 생태계가 자연적으로 발전하게 되어 국가적으로 시너지가 발생하게 됩니다. 한국은 절대 못 만든다. 일본이 40년 동안 되풀이했던 이 말 효성이 14년 만에 뒤집었습니다. T1000급 초고강도 탄소섬유, 인장강도 6.4기가 일본 미국에 이어 세계 세 번째 개발 성공. 하지만 진짜 의미는 따로 있습니다. 대안이 생겼다는 사실만으로도 게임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월급, 연금, 일자리, 이 모든 건 소재 산업의 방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효성의 1조 원 투자가 전주 공장 고용으로 이어지고 누리호 발사 성공이 우주 생태의 확장으로 이어지고 탄소섬유 국산화가 수소차, 방산, 항공산업의 발전으로 이어지죠. 우리는 이제 대안이 있는 나라가 됐다는 것, 지금도 어디선가 보이지 않는 노력으로 게임의 룰을 바꾸고 있는 누군가가 있는 나라에 살고 있다는 것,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